자, 이번 강의는 문법 개념 부분입니다. 첫 번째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에 대해서는 한번 들어봤었죠. 여기에는 우리가 앞에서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배웠습니다. 그죠? 주격 관계대명사랑 목적격 관계대명사랑 기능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어떨 때 사용하느냐 그러면은 어떤 앞에 선행사라는 게 필요하죠. 선행사. 선행사라는 게 이제 명사를 얘기합니다. 명사, 어떤 물건이나 이런 부분들을 얘네들을 어떻게 이 뒤에 문장으로 해서 얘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쉽게 얘기를 해서 나는 사과를 좋아해, an apple 이렇게 했을 때 애플, 사과라는 게 이제 있을 때 내가 좋아하는 사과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여기에 이제 which를 쓰고 I like 이렇게 하면은 얘가 어떻게 되죠? 내가 좋아하는 사과 이렇게 표현하는 게 여기서 얘를 수식하는 형태가 되죠. 그러니까 문장 앞에서 하면은 an apple 사과긴 사과인데 which I like 내가 좋아하는 거 라는 형태로 이제 문장을 쓰게 됩니다. 이 문장 한 문장으로 쓰면 I like an apple 나는 사과를 좋아해 이렇게 되는데 얘를 수식하는 형태로 바꾸면은 꾸며주는 형태로 사과를 이제 꾸며주는 형태로 말을 바꾸면은 an apple which I like 내가 좋아하는 사과 이렇게 이제 문장이 아니고 구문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형태로 이제 만들어주는 거를 관계대명사라고 하죠. 이제 목적격이라는 거는 나는 사과를 좋아해 이렇게 됐을 때 얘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죠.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데 이 목적어에 해당되는 애가 이제 선행사 역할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에, 그러니까 여기 I like an apple 할 때 apple이 여기 목적어에 해당이 되죠. 목적에 해당되는 말을 여기 선행사 명사 형태로 쓸 때 우리가 이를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그럼 주격 관계 대명사는 어떻게 되죠?
여기 which 다음에 관계대명사 which 다음에 이제 주어가 아니고 이제 바로 동사가 따라오는 경우에 얘가 주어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럴 때 이제 사용하는 거예요. 얘는 아마 알고 밑에 또 예제가 아마 나오면은 그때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 지우고, 그래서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요 형태를 이제 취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which 다음에 which나 who 다음에 관계대명사 다음에 주어가 오고 동사 형태가 이제 따로 나오는 경우가 이제 되겠죠. 여기 예를 들면은 another problem, 또 다른 문제인데 여기 어떤 문제나 which you can have, 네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문제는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얘가 목적어야 돼. 너는 또 다른 문제점을 가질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거를 내가 가질 수 있는 또 다른 문제는 이렇게 해서 이제 꾸며주는 형태가 되죠. 그럴 때 이제 주어 동사 형태가 이제 관계대명사 다음에 나오죠. 이럴 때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얘도 보면은 Jane is the girl. Jane은 소녀야. 그 소녀인데 who that 그 걔는 피터가 만났던 소녀야. 어디에서? 공원에서 만났던 소녀야. 피터가 공원에서 만났던 소녀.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전체가 얘를 꾸며주는 형태가 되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근데 영어에서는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Jane is the girl. The girl인데 이 girl은 어떤 girl이냐? Who Peter met in the park 했던 얘란 얘기. 그래서 이제 영어 문장 구조가 우리 말이랑 좀 반대 형태로 되니까 여기에 맞춰서 읽어서 바로 이해가 되도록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냥 다 읽고 나서 이렇게 해서 꾸며주는 이런 형태보다는 the girl인데 어떤 girl이냐? Who Peter met 했던 girl in the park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문장이 머릿속에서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도록 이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읽으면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되죠. 요거는 좀 어려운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요 말은 일단 뛰어넘고, 앞에 나온 선행사가 이제 명사라 그랬죠. 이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 그랬죠. 형용사. 여기랑 여기랑. 형용사인데 절, 이게 형용사인데 문장 형태로 해죠. 주어 동사 형태의 이제 문장으로 이루어진 형용사 절이라는 형용사 문장 형태라는 형용사, 관계대명사가 이제 관계대명사 절 안에 있는 동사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할 때 목적격. 쌤이 아까 얘기했던 요 관계대명사 절 요 안에서 주어 동사 요 위치가 해당이 되는 게 요 목적어에 해당이 되죠. 목적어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럴 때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보통 생략해서 표현할 수 있다. 이것도 그냥 익혀둡니다요. 그 말은 전부 이해가 됐죠. 그러면은 그래서 밑에 거 잠깐 한번 추가로 봅시다. 자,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어떻게 쓰이는지 자세히 한번 봅시다. 이게 문장이 두 개로 이제 쓰여져 있습니다. I know the boy. 나는 그 소년을 알아. I met him. 나는 그를 만났어. 그래서 파티에서 만났어. 이렇게 두 문장이 되죠. 두 문장을 우리가 한 문장으로 I know the boy, the boy인데 whom I met. 만났던 소년인데 어디서? 파티에서 만났던 소년이야. 이렇게 이럴 때 이제 사용하는 게 여기 met him 했던 거를 여기 관계 선행사 역할을 하는 애니까 whom 써서 I met at the party 이렇게 쓰면 됩니다. 문장 형태는 어떤 식으로 쓰는지는 이해가 되죠. 요 뒤에 두 번째 이제 앞에 나왔던 선행사를 목적어 형태를 이제 whom이나 who, that 이걸로 바꿔주고 나머지 문장 그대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한 문장으로 됩니다. 이해가 되죠? 근데 이제 앞에 있는 요 명사를 선행사를 사람으로 쓸 때 그 사람을 뒷받침해서 설명을 할 때 who, whom, that 이렇게 씁니다. Whom이 이제 목적격인데 대부분 who, that 이렇게 씁니다. 모두 사물이면은 이게 물건이나 이런 걸 때는 which나 that 이렇게 써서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관계대명사인 경우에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자, 관계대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경우, 여기 한번 볼까요? He is the man. 그는 남자입니다. 바로 그 남자입니다. I told you. 내가 너한테 얘기했던, 내한테 얘기했어. 그에 대해서 나는 그에 대해서 나한테 얘기했어. 이렇게 할 때 전치사가 있고 요 목적격을 썼죠. 그죠? 전치사를 썼고 목적격 이렇게 썼죠. 얘를 한 문장으로 할 때 He is the man 쓰고 전치사 뒤에 썼으니까 이 전치사를 그대로 다 가져옵니다. 전치사 뒤에. About whom 이렇게 I told you 형태를 이런 식으로 쓴다는 얘기입니다. 또 그렇게 하거나 He is the man 하고 아까 전치사하고 그거 다 가져왔는데 who 쓰고 I told you about 이렇게 이제 전치사는 남겨두고 목적격에 해당되는 애에 대한 관계대명사만 이렇게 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문장을 두 가지 형태를 쓸 수가 있다는 얘를 없애버리면 안 됩니다. 이제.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경우 전치사는 이렇게 바로 앞에 끝에 바로 앞이나 여기 끝에 올 수 있다. 이런. 얘 형태를 그냥 읽어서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 문장으로 그냥 이렇게 익혀둡니다. 익혀서 아, 이거 했더니 전치사 뒤에 있는 요거를 같이 가져와서 이렇게 쓰는구나. 아니면 또는 얘만 전치사는 내버려 두고 그 선행사에 해당되는 그 관계대명사만 이렇게 써서 나타내는구나. 이렇게 해서 외워둡니다. 쓸 수 있도록, 안 보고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익혀두면서 연습합니다. 얘는 거기에 맞춰서 그냥 설명을 덧붙여서 이해시키려고 저거 설명했는 말이니까 이렇게 이제 쓰는 거를 여기에 설명한 것 뿐입니다. 주의할 거는 전치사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바로 앞에 오는 경우 who나 that을 쓸 수 없고 생략이 불가능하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about who 이렇게 쓰지는 하고 about 하면은 항상 목적격을 써야 됩니다. 주격, 이거는 주격이랑 목적격이랑 공통으로 이제 쓰기 때문에 여기 쓸 때는 about whom 꼭 이렇게 이제 써야 된다. 여기 안 따라 놓을 때는 who 여기 세 가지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 who를 써도 되고 whom을 써도 되고 that을 써도 되고. 그래서 이제 꼭 해줘야 될 때는 전치사 뒤에 이렇게 쓴다는 거. 그것만 알아두고 쓰면 됩니다. 이거 조금 복잡하죠. 예, 요거는 기본적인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목적격을 쓴다는 걸 기본적으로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은 예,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알아둘 것은 요 부분 전치사 뒤에 어떤 부분 쓰는 거. 그 다음에 기본적인 형태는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 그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의 쓰임 구분을 할 때 아까 얘기했던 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가 이어지면 주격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목적어가 없으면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해놨죠. 이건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주격 관계대명사는 I thanked the girl. 나는 그 소년에게 이제 감사했어. 근데 그 소년은 나를 도와줬어. 나를 도와줬던 그 소녀 이런. 그러니까 여기 다음에 동사가 바로 뒤따라 나왔죠. 아까는 우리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할 때 요거 쓰고 I told 주어 동사 형태를 썼죠. 그러니까 요게 얘가 이제 주어 역할을 하는 거랑 똑같죠. 동사가 바로 따라오니까. 그러니까 얘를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다 익혀서 알고 있죠. 얘는 뒤에 거는 관계대명사 주어 동사 형태로 나왔을 때 이제 우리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해요. 얘네들 기능은 다 어떻다? 내 앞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주는 그런 형용사 역할을 한다. 얘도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니까 앞에 꾸며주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게 된다. 영어에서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제 읽어서 이해가 되도록 익혀둬야 되고.
자, 접속사 that과 관계대명사 that, 요거는 조금 참고로 알아둡니다. That 뒤에 이어지는 절이 문장이 완전한 문장일 때 이제 접속사고, 이어지는 절이 주어나 목적어가 없으면은 관계대명사. 이거는 익히다 보면 당연한 겁니다. 여기 위에서 이제 우리 주격 관계대명사는 주어가 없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어땠죠? 위에서 했을 때 목적어가 없이 목적어 앞에 이제 선행사에 해당되는 부분이랑 똑같이 해서 목적어가 없었죠. 그럴 때 이제 관계대명사고, 접속사란 건 I think 나는 생각을 하는데 그가 좋은 그 배우라고 생각해. 그는 좋은 배우야 할 때 주어, 동사, 뭐 보어, 목적어 이런 문장의 내용들이 빠짐없이 다 있을 때 우리 접속사로 사용된다 이렇게. 근데 구별을 할 때 이제 이렇게 하는 거고, 우리가 문장을 사용할 때는 이런 거 구별 없이 그냥 문장을 말하고 사용하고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이거는 이거 이렇게 썼으니까 우리 접속사 써야지. 우리는 요런 말을 할 때 하니까 관계 대명사 써야지 이렇게 하고 쓰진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런 거를 쓸 수 있도록 문 단위로 익혀둬야 됩니다. I think 하고 단 다음에는 that 다음에는 이제 무조건 쌤이 문장을 쓴다고 표현을 했었죠. 이렇게 이제 I think that 뭐 문장 형태 이런 식으로 해서 익혀두는 게 좋습니다. 이해되죠? 얘도 마찬가지로 he is the man who 쓰고 나서는 문장 형태를 쓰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식의 이제 문장을 구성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설명하는 겁니다. 근데 주격에 해당이 되면은 얘를 주어로 보고 문장을 형성하도록 써야 되고, 얘는 얘를 썼을 때 이 뒤에 얘를 목적어 형태로 해서 쓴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써야 됩니다. 사용하는 거를 이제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뭐 연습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제 문제 풀기보다는 이제 문장 만드는데 주로 초점을 두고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설명이 좀 길었죠, 관계대명사에. 그 다음에 뭐 봅시다. call A, B 이렇게 돼 있죠. A는 A 명사, B 명사 이렇게 됩니다. 그런 A를 B라고 부르자 이렇게 할 때 이제 call 이런 게, 요거는 5형식 문장이에요. 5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태로 합니다.
이거는 목적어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된다는 보충하는 설명을 할 때 목적격 보어라고. 만약에 주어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좀 더 보충해서 설명하는 말이 된다 그러면은 주격 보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됩니다. 형식은 사형식 문장도 구별해서 알아둬야죠. 사형식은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또 목적어. 목적어가 두 개 있는 건데 하나는 이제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이런 형식으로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구별을 해놔야 되죠. 요거는 일단은 이제 뒤에 따로 나올 때 얘기를 하고, 여기 부분은 자, 나오는 부분에 자세히 봅시다. Call A, B는 A를 B라고 부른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은 we call, 우리는 부르는데 this, 이것을 text neck, text neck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이제 문장을 읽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 얘도 we call, 우리는 예, 부르는데 such people, such people을 snobbies라고 불러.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예, 읽으면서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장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게 오형식이네 이러면 이렇게 해야지가 아니고 자연스럽게 call 이렇게 문장 형태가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A는 목적어, B는 이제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목적에 대해서 보충되는 말. 근데 목적어는 어떻게 명사구를 이제 쓰는 말입니다. A를 뭐라고 부른다 할 때 명사를 써야 되죠. 그러니까 얘는 당연하게 이제 하는 건데, 자, 꼭 명확하게 요거를 꼭 항상 쓴다고 명시를 하는 겁니다. 목적격 보어로 명사나 명사구를 취하는 동사들은 call, make, name, elect, consider. Call이랑 이제 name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부르다. 이거는 이 이름을 짓는데 뭐뭐로 이름을 짓다 부르다. 거의 같은 의미. 얘는 AB, make AB는 A를 B로 만들고 얘는 elect는 A를 B로 선출하는. 그러니까 사람을 뭐뭐로 어떤 어떤 것으로 이제 선출하는 거죠. A를 B로 여기다 할 때 consider 이것도 많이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콜럼버스는 called the people, 그 사람들을 Indians, 인디안이라고 불렀다. 그 코치는 made her, 그녀를 만들었는데 뭘로? 챔피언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이제 얘는 이제 오형식 동사로 그녀를 챔피언으로 만드는 거. 코치가 챔피언이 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관계가 얘를 보충하는 거니까 사형식 어떻게 보면은 사형식이랑 비슷한 형태가 되는데 구별하는 거는 얘가 얘랑 관계가 되는지 얘랑 얘랑 관계가 되는지 그걸로 봐서 익혀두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부분들은 다 익히고 외워둬야 됩니다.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에 뭐 보충하는 말이로, 쌤이 아까 얘기했듯이 얘에 대해서 관련되는 보충되는 말이라고요. 그래서 얘는 동사에 따라서 명사를 쓰는 경우, 이런 동사들 같은 경우에 명사를 쓰고 형용사를 쓰는 경우도 있고, 형용사를 쓰는 경우에는 마이크는 found, 마이크는 찾아 알았다. The test가, 그 테스트가 사람인 걸 알았다. 뭐 물건인 것을 알았다. 뭐 보다는 그 테스트가 쉽다는 걸 알았다. 이렇게 해서 형용사 형태를 이렇게 이제 쓸 수도 있다. 쓸 수 있다. 그리고 to 부정사를 쓰는 경우에 나는 원해. 네가 to do your best. 최선을 다하기를 원해. 얘는 이제 to 부정사를 써서 동사 형태를 동사를 쓸 때 to를 붙여서 사용한다는 겁니다. I want you, you가 어떻게 최선을 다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제 동사로 목적격보로 동사를 이제 시작으로 사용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to를 써서 사용을 한다. 이런 말로 쌤이 쓰는 겁니다. 만약 얘를 빼볼까요? I want to do the best, my best. 이렇게. 나는 원하는데 뭐를 최선을 다하기를 원해. 이렇게 내가 이제 최선을 다하는 거죠. 이럴 때는 나는 원하는데 뭐를 최선을 다하기를 원해. 이렇게 해서 삼형식 문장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얘에 따라 내가 이제 최선을 다하는 형태의 말이 되죠. 근데 I want you to do your best 하면 네가 최선을 다하는 형태의 말이 되죠. 그래서 이제 목적격 보어라는 의미가 조금 이해가 되나 이제? 여기서는 뭘까요? I saw her. 나는 그녀를 봤는데 그녀가 뭐 하고 있는 거? Sing in the street. 거리에서 노래하는 걸 봤어. Sing 이거 동사로 하는 말을 이제 쓰고 싶을 때 얘는 동사 원형을 쓰거나 singing 동명사 형태로 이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이거는 지각 동사를 쓸 때 이제 목적격 보어로 동사를 사용할 때는 이 동사 원형이나 동명사 형태를 취해서 사용한다는 거. 요거는 상당히 중요한 말이니까 나왔을 때 요 구문을 익혀둡니다. 그래야지 다른데 이제 또 나올 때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기가 쉬우니까, 아, 요거 이 call만 나왔으니까 call만 익혀둬야지 하면은 나중에 영어 익히는데 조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좀 어려우니까 나왔을 때 이렇게 이제 익혀둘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지금 봅시다. 여기까지 여기는 자기가 다 할 수 있을 거고 뒤에는 문제니까 여기 오늘 했는 개념들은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문장의 기본 형식이나 이런 부분들도 많이 알아야 되고 오늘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강의 좀 몇 번 듣고 꼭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개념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